제직 준비 과정에서 가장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공정 중 하나로 원사 보빈 교체를 위한 보빈 이송과 장착 공정을 들 수 있습니다. 한 개의 보빈은 무게가 최대 이십 킬로그램까지 되며 경사빔 작업을 위해 한 개의 크릴 양쪽에서 보빈 교체 시 서너 명의 작업자가 투입돼 삼백에서 육백 개의 보빈을 교체하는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연속 작업 시 하루 평균 삼 회에서 많게는 오 회가량을 작업해야 하는 고강도 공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크릴은 약 사 미터 높이로 이동식 사다리를 이용한 작업에서 작업자의 추락, 낙상 사고는 물론 근골격계 질환에 대한 우려가 높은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 개 크릴 라인의 보빈 교체 시 서너 명의 인력이 약 두 시간 작업하는 보빈 공급 및 탈장착 작업에 로봇을 도입해 인건비 절감과 생산성 향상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보빈 공급 및 탈장착 로봇 시스템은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중량의 보빈 탈장착 작업의 로봇 자동화 시스템으로 작업자의 안정성 향상과 근골격계 문제 해결을 통해 생산성 향상을 가져올 수 있는 자동화 시스템입니다.
작업자가 보빈을 잘못 장착할 경우 연속 생산하는 원단 생산품의 전체 불량을 야기할 수 있기에 정확한 위치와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보빈 공급 및 보빈 탈장착 로봇 시스템은 보빈 적재소에서 로봇이 보빈을 대차에 이송하고 크릴에 탈장착하도록 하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수백 개의 보빈을 이송하여 직접 크릴에 장착하던 기존 수작업 형태를 대체할 수 있는 로봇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